이런 이야기는 태어나서 처음 들어보시죠? 지금까지 그 누구도 말해주지 않았을 겁니다. 환영합니다. 마인드FM입니다. 오늘은 마지막 영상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제 채널의 마지막 영상이 아니라 여러분을 위한 마지막 영상입니다. 성공을 끌어당기는 과정 중에 힘들고 지치고 외로울 땐 제 영상을 보면서 힘내시길 바랍니다. 저도 했으니까 여러분은 훨씬 더 쉽게 하실 거라고 믿습니다. 오늘 여러분과 마지막으로 다룰 주제는 바로 듣는 방법입니다. 듣는 데에도 효과적인 방법이 있죠. 그냥 아무렇게나 듣는 게 아닙니다. 이를테면 젓가락질을 아무렇게나 해도 식사를 할 수 있지만 젓가락질을 잘하는 방법도 있는 겁니다. 듣는 방법이 왜 중요한지 아직 모를 수도 있겠지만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정말 중요합니다. 아마 깜짝 놀라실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영상은 두 번 들어보시길 권장합니다. 우리들의 잠재의식을 바꾸기 위해선 의식 아래에 숨겨진 잠재의식으로 들어가야 합니다. 잠재의식을 바꿔야 원하는 것들을 끌어당길 수 있기 때문이죠. 그런데 문제가 하나 있습니다. 그건 바로 잠재의식으로 들어가는 게 쉽지 않다는 거죠. 우리가 아무리 애를 써도 잠재의식으로 들어가기란 간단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은 반복하고 반복하고 또 반복하면서 잠재의식을 조금씩 바꾸는 겁니다. 인적이 드문 숲길도 사람들이 자주 걷다 보면 새로운 길이 나는 것처럼 말이죠. 그런데 만약 들어갈 수 없다고 믿었던 잠재의식에 출입문이 조그맣게 하나 있다면요. 그럼 재빨리 열고 들어가서 잠재의식을 바꾸면 될 텐데 말이죠. 이건 숲속에 길을 내는 게 아니라 8차선 고속도로를 한 번에 뚫어버리는 것과 같습니다. 이렇게만 된다면 잠재의식을 바꾸는데 많은 반복은 필요 없을 겁니다. 오늘 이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잠재의식으로 들어가는 방법을 말씀드릴게요. 이제부터가 오늘 영상의 핵심입니다. 잠재의식이 열리는 순간은 바로 의식이 거의 없을 때입니다.
의식적으로 무언가를 할 수 없게 되면 굳게 닫혀 있었던 잠재의식의 문이 열리게 됩니다. 조금 어려우시죠? 아마 제 영상이 처음이라면 의식이나 잠재의식이란 단어들이 너무 낯설 겁니다. 잘 모르셔도 괜찮습니다. 정확하게 이해하지 않아도 되니까 편하게 들어주세요. 우리가 시험을 보는 것도 아니잖아요. 그래도 중요한 내용이니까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 우리들의 잠재의식이 열리는 순간은 의식이 희미해질 때입니다. 의식이 희미해질 때라고 하니까 뭔가 이상하죠? 제가 한번 이해하기 쉽게 예를 들어 볼게요. 우리가 주로 의식이 사라지는 경험을 하는 경우는 이렇습니다. 목욕탕 안에 들어가서 눈을 감고 편하게 있을 때, 잠들기 직전 의식이 사라지기 시작할 때, 잠에서 깨어난 직후 비몽사몽할 때, 불멍 그리고 물멍처럼 아무 생각 없이 멍 때릴 때, 고속도로를 장시간 운전할 때, 체력적으로 너무 힘들어서 기진맥진할 때, 명상을 할 때, 그리고 마지막으로 잠잘 때입니다. 이런 경우에는 우리들의 의식이 점차 사라집니다. 그리고 수면 아래에 숨겨져 있었던 잠재의식이 떠오르죠. 다시 말해 잠재의식으로 들어가는 문이 열리는 겁니다. 아마 여러분도 살면서 이런 경험을 해봤을 겁니다. 멍 때리다가 의식해보니까 시간이 훌쩍 지나간 경험도 있으실 거고, 생각 없이 운전을 하다가 목적지에 거의 다 도착을 하신 적도 있을 겁니다. 무의식적으로 말이죠. 그렇죠? 이때가 바로 우리가 원하는 것들을 잠재의식에 새길 수 있는 타이밍입니다. 이 짧은 순간에 잠재의식의 고속도로를 만들어야 합니다. 그럼 우리들은 순식간에 잠재의식을 바꿀 수 있습니다. 여러 가지 예시를 들었지만 이것들은 모두 하나의 공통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건 모두 머릿속 뇌와 연관이 있는데요. 우리들의 뇌는 여러 개의 파동을... 내용이 조금 딱딱하네요. 최대한 부드럽게 반족을 좀 해보겠습니다. 제가 요리 자격증도 있거든요. 당연히 짜파게티 요리사는 아니고요. <laughs> 이해하려고 너무 노력하지 말고 그냥 편하게 들어주시면 됩니다. 제가 조금 전에 말한 예시들은 우리들의 몸과 마음, 머릿속 긴장을 풀었을 때라고 이해해도 됩니다. 우리가 모든 긴장을 풀고 편하게 있을 때 잠재의식의 문이 열리는 거죠. 다시 한번 예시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럴 때 바로 우리들의 잠재의식이 불쑥 고개를 내미는 겁니다. 이해가 잘 되지 않죠? 근데 여러분은 이미 알고 있습니다. 우리가 예전부터 자주 들었던 얘기를 하나 꺼내볼게요. 아르키메데스가 실험을 포기했다가 결국에 왕관이 금인지 아닌지를 알아낸 곳은 어딜까요? 목욕탕이죠. 목욕탕에서 멍 때리다가 번쩍 깨닫고 빤스바람으로 달려나갔잖아요. <laughs> 이런 얘기는 누구나 다 알고 있을 겁니다. 자세하게 파헤쳐 보질 않았을 뿐이죠. 굳이 과학자들이 아니더라도 우리들도 이런 경험을 가끔씩 합니다. 특히 온몸의 긴장을 풀고 샤워를 하다가 혹은 멍 때리다가 말이죠. 바로 이때 찾고 있었던 내용이나 기억들이 떠올랐던 경험을 해본 적이 있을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하잖아요. 아, 왜 이게 이제야 생각났지? 최대한 이해하기 쉽게 반죽을 한다고 <laughs> 해봤는데 입맛에 맞으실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잠재의식을 바꾸기 위해서 매번 목욕탕에 가거나 명상을 하거나 고속도로를 달릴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에게 가장 추천하는 방법은 잠자기 직전의 시간입니다. 하루를 마무리하는 이 시간에는 체력적으로도 힘들어서 자연스럽게 몸과 마음의 긴장을 풀 수 있을 겁니다. 바로 이때 듣는 말들은 잠재의식으로 쉽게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이 시간대에 무엇을 듣느냐가 제일 중요한 겁니다. 그런데 속상하게도 이 중요한 사실을 다들 잘 모릅니다. 이걸 모르니까 자기 전에 자극적인 화면이나 인생에 별로 도움이 되지 않는 영상들을 보는 거죠. 웃음과 재미를 원해서 보는 거라면 괜찮습니다. 저도 가끔씩은 보거든요. 다만 제가 꼭 당부를 드리고 싶은 건 부정적인 정보들과 내용들은 피하는 게 좋다는 겁니다. 앞으로 나아가진 못할지언정 뒤로 가진 말아야죠. 그리고 하루에 딱 한 번 주어지는 아주 소중한 기회를 그렇게 날려버리는 건 좋은 선택이 아닙니다. 다른 시간은 다 마음대로 사용하더라도 자기 전 1, 20분 정도는 아주 소중하게 다뤄야 합니다. 이런 이야기는 태어나서 처음 들어보시죠? 지금까지 그 누구도 말해주지 않았을 겁니다. 이 이야기를 조금 더 하자면 노래 이야기도 좀 해야 하는데 그럼 영상이 너무 길어질 겁니다. 그래도 이야기를 꺼낸 김에 여러분에게만 조금 말씀드릴게요. 요점은 늦은 시간엔 슬픈 노래보단 기쁜 노래를 듣는 게 좋습니다. 이별 노래보단 사랑 노래가 좋죠. 지금까지 제 이야기를 잘 들었다면 이 부분에서 무언가를 깨닫게 될 겁니다. 오늘 영상에서 말씀드린 내용을 마지막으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우리들의 잠재의식을 바꾸기 쉬운 방법은 바로 잠재의식의 문이 열리는 시간을 이용하는 겁니다. 자연스럽게 문이 열리면 바로 그때 우리가 원하는 것들을 새기면 됩니다. 저도 지금까지 이 방법을 사용했습니다. 그런데 좀 아쉬운 건 들을 만한 영상이 몇 개 없더라고요. 내용이 좋으면 목소리가 AI 음성이고 목소리가 좋으면 중간에 광고가 많았습니다. 그러다 광고에서 부정적인 이야기까지 하면 그래서 제가 녹음을 해버렸습니다. 아무튼 이제 끌어당김의 법칙에 대해서 아셔야 할 내용은 끝났습니다. 처음 도전했던 유튜브라 모든 것들이 서툴렀지만 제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잠시만요. 저처럼 만약 너무 현실적이어서 지금까지 말씀드린 10개의 영상이 도저히 납득할 수가 없다면 다음 시리즈를 보시면 됩니다. 다음 시리즈는 조금 더 깊이 설명드리겠습니다. 남은 연말 좋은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안녕히 가세요.
Flowing like a stream, caught inside a golden gleam. Songs of peace and breezes play as dawn gently starts the day.